병원 하면 소독약 냄새와 함께 왠지 모를 불편함이 떠오르는데요. 하지만 전문 인테리어 업체의 세심한 손길을 거치면 병원도 세련되고 아늑한 문화 공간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병의원 디자인에 대한 전문성과 노하우를 자랑하는 주식회사 형태 아이엔씨를 함께 만나보시죠.
흔히 병원하면 병에 대한 두려움과 딱딱하고 권위적인 분위기가 떠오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병의원 인테리어는 무엇보다도 긴장감 완화를 위한 디자인적인 배려가 중요한데요. 병의원 전문 인테리어 시장에서 확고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주식회사 형태 아이엔씨는 의료 공간에 대한 최고의 디자인과 시공 노하우를 바탕으로 신개념 병원 문화 공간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병원의 가장 큰 동선, 환자들하고 어, 병원에 있는 스태프들하고 겹치지 않는 동선들을 만들기 노력을 하고, 어, 병원이라는 게 공포의 대상이 아닌 그냥 아파트 거실로 들어간다. 가장 편안한 분이 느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어, 이, 어, 어떤 디자인 컨셉을 그런 쪽에서 많이 어, 찾죠.
형태 아이엔씨는 고객 요구의 분석으로부터 출발해 고객이 추구하는 목적과 사회적 요인, 최신 디자인 흐름 등을 전반적으로 검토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전략적이고 체계적인 디자인 기획과 컨설팅 과정을 거쳐 결과와 사후 관리에 이르기까지 총체적인 디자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형태 아이엔씨가 근본적으로 추구하는 디자인은 무엇보다도 병원을 문화 공간으로 탈바꿈시키는 데 있습니다. 강남의 한 치과는 대표적인 사례로 레드, 그레이, 블랙을 기본으로 한 색상의 대비가 눈에 띄는데요. 입구에서 시작되는 강렬한 블랙과 곳곳에 포인트 컬러로 사용된 레드는 공간의 생동감을 불어넣습니다.
카페처럼 아늑하면서 세련된 공간을 중심으로 하는데 그 저희가 중점을 뒀고요. 특히 진료실은 그 개별 공간을 둬서 그다음에 의사들의 동선과 그다음에 실용성을 위주로 그 디자인했고요. 대기실은 병원 이미지에 맞게 그 고급스럽게 연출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 밖에 직선과 곡선을 조화롭게 활용한 점, 벽체의 질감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점도 눈길을 끄는데요. 이렇게 시각적인 즐거움은 물론 모던하고 부드러운 이미지로 연출하는 디자인은 형태 아이엔씨가 시공한 병의원들의 공통된 특징입니다.
저희 이지치과는 인테리어를 문화공간처럼 꾸며놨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방문하는 순간부터 마음을 편안하게 먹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원장님도 그렇고 스태프 선생님도 다 같이 편안하게 진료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한편 형태 아이엔씨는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리노베이션, 가구와 디스플레이 디자인 등에 이르기까지 디자인 전반에 걸쳐 종합적이고 구체적인 서비스도 함께 제공하고 있는데요. 풍부한 시공 경험과 체계적인 방법론을 바탕으로 병원을 또 하나의 문화 공간으로 업그레이드시키는 디자인과 전문 인력들의 노하우는 주식회사 형태 아이엔씨를 병의원 디자인의 미래를 이끌어갈 전문 회사로 주목하는 이유일 것입니다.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 이진입니다.